안녕하세요. 서울강민신경과 대표원장 김정은입니다. 오늘은 안면경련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눈밑 떨리는 증상으로 신경과를 찾아오십니다. 대부분들 걱정하시는 내용이 비슷하신데요. 뇌졸중은 아닌지, 그리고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닌지를 걱정을 하십니다. 눈밑 떨리는 증상이 있으면 신경과 의사들은 크게 네 가지를 의심합니다. 첫 번째는 단순한 눈밑 떨림, 두 번째는 안면경련, 세 번째는 안검경련, 그리고 네 번째는 안면마비입니다. 첫 번째, 눈밑 떨림은 병적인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피로하거나 안구에 염증이 있거나 잠을 적게 자거나 스트레스, 알러지, 안구 건조증, 영양 부족, 과도한 카페인 섭취 등으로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한 경우는 크게 걱정할 것은 아닙니다. 쉬면서 조절하거나 간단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일주일 내에 호전이 됩니다. 그러나 이후에 말씀드린 나머지 세 가지의 경우에는 반드시 신경과 진료를 하러 오셔야 합니다. 첫 번째, 안면 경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삼 주 이상 떨릴 뿐 아니라 볼, 주변 근육으로 떨림증이 퍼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 눈밑 떨림이 아니라 안면 경련을 생각하셔야 돼요. 안면 경련은 뇌간 부위에서 나오는 일곱 번째 뇌신경인 안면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로 대부분은 편측으로 생깁니다. 원인은 다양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흔한 경우는 이 안면신경을 주변에 혈관이 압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의 노화로 대부분 생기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보다는 사십 대에서 오십 대에 잘 생기고요. 그러나 드문 경우에는 혈관 기형이나 뇌종양이 원인일 수 있기 때문에 뇌 엠알아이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눈밑 떨림의 원인으로 양쪽으로 발생하는 안검 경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양측이 눈 주변이 떨림과 동시에 눈을 뜨기가 어려운 운동 이상 증상도 나타납니다. 이것은 운동 기능을 조절하는 뇌 문제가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어, 이런 경우도 필요하면 엠알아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엠알아이 결과에 따라 치료를 계획을 세우게 되죠. 마지막으로 안면마비가 눈밑 떨림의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안면마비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시는 구안와사라고 한방에서 말하는 질환인데요. 양방에서는 이러한 원인이 대부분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안면마비가 약하게 발생한 경우에 모르고 계시다가 그 후유증으로 안면경련, 눈밑 떨림증이 생기면서 뒤늦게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주일 이상 지속되는 눈밑 떨림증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신경과 전문 진료를 받으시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